남다른 비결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세 분을 어떻게 이렇게 한 영화에.
그건 제 능력은 아니고요. 또 제작자인 우리 오승현 대표
굉장히 솔직하십니다. 예.
그리고 어 이제 시나리오를 구축하면서 그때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겼어요. 그 늘 만 원짜리를 보는 거예요.
어, 아, 그치.
그래서 거기에 계신 그분하고 저기 앉아 계신 분하고 좀 이렇게 뭔가 좀 통한 것 같은데 과연 에, 송강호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가 어, 초짜 신인 감독의 영화에 출연해 줄 것인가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전, 전혀 자신감도 없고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.
음.
예. 근데 에, 불과 시나리오 보시고 어, 물론 뭐 사전, 사전에 여러 정보 교환도 있었습니다만은 어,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하신다 그랬고, 또 신미 스님 역할을 어, 하신 박해일 씨는 제가 그 전에 데뷔하려고 준비했던 몽유도원도란 시나리오로 수양대군이나 안평대군 역할로 프로포즈를 했다가 거절당했습니다.
저 그런 얘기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, 감독님. 예, 좋은 자리에서.
그래서 이번에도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.
예. 예. 네.
근데 에, 송강호 씨의 소개로 만났는데 그, 그 당시에 시나리오도 읽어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
네.
그날 이제 박해일 씨한테 시나리오를 전달하기로 돼 있었는데 에, 캐릭터 설명 듣고 영화 설명 듣고 그 자리에서 하시겠다고, 머리 깎아야 되는데 괜찮겠냐고 물어봤는데 그건 뭐 문제가 안 된다고 이렇게 하시고.
어. 네. 예. 자, 그 캐스팅 과정과 함께 많은 티엠아이를 전해주셨는데, 자, 감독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렇게 되면 여기에 대한 화답은 제가 봤을 때는 박해일 씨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그 전에 거절을 하셨고 감독님과의 작업은 어땠는지 대표로 좀 말씀을 해주시죠. 박해일 씨.
예. 제가 그때 그 뵙게 된 계기가 송강호 선배님 때문이었죠.
네.
그래서 송강호 선배님의 연락을 받고 와서 그 조철현 감독님을 처음 소개해 주셨고, 또 제작자분도 소개를 받으면서 어, 선배님과 이제 사도를 또 같이 하셨었고, 그래서 좋은 귀인을 또 만난 어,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고마웠는데, 그때 어떤 제가 사극을 하고 했었나 봐요.
네.
그래서 뭔가 조금 예, 감독님께 송구스럽게도 말씀을 드리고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가 다시 한번 저한테 또 책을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<laughs> 덥석.
겹치는 느낌이, 예. <laughs>
네, 네, 네.
어, 이렇게 모든 의혹이 풀립니다. 예.
아이고 참. 아니 오늘 무슨 감정의 굴곡이 좀 <laughs> 이렇게 좀 버라이어티 하시네요.
네, 죄송합니다.
아니 다음 작품 뭐 멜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의식의 흐름이 오늘, 예.
<laughs> 그래서 감독님과의 작업은 어떠셨나요, 박해일 씨?
아, 예. 더없이 좋았죠.
네.
더없이 좋았고 또 저도 새로움을 찾게 된 계기였고 제 캐릭터들도 담백하고 사심 없이 잘 준비해서 또 관객분들한테 잘 보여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너무 좋았습니다.